제가 진짜 싫어하는 스타일이 있거든요. 그게 어떤 스타일링이냐면 반묶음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반묶음을 싫어하지만 반묶음을 했을 때 어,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라는 생각을 항상 해서 오늘 이렇게 제가 반묶음을 하니까 마음이 너무 편하네요. <laughs> 오늘 지금 날이 진짜 좋단 말이에요. 엄청 좋은데 오늘 어떤 걸 찍을 거냐면 날씨가 좋으니까 립 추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름 쿨톤 라이트란 말이죠. 근데 저는 인생의 절반 이상을 웜 톤으로 착각하고 살아왔어요. 여름 쿨톤 라이트라는 걸 알게 된 지는 조금 되긴 했네요. 육 년? 육 년 전부터 여름 쿨톤 라이트로 살아가고 있고요. 요즘에 자주 쓰는 여쿨라 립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저는 립 라이너를 두 가지를 사용하고 있어요. 하나는 하트퍼센트 거 캄핑크라고 하고요. 그리고 하나는 이제 최근에 산 거죠. 투크 러프 벗 프로 립 펜슬 베러댄. 요거는 새로 산 거고 이건 지금 세 통 넘게 쓰고 있다는 거. 아마 세 통? 그래서 지금 이 두 가지를 립 라이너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일단 첫 번째로 소개해드리는 제품이 가장 무난한 제품 먼저 소개해드려야 된다고 생각해서 일단 가장 무난한 제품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이 친구입니다. 이 친구를 처음에 어떻게 사게 됐냐면 그 슬러시드 핑크 말고 또 다른 제품이 있는데 걔를 제가 너무 만족하면서 사용한 거예요. 그 친구를 진짜 만족하면서 썼는데 사실 사람들은 이걸 더 많이 쓰시는 것 같은 거예요. 여쿨라 분들은.
그래서 아니 이게 더 좋다고? 하면서 요거를 샀는데
근데 솔직히 저한테는 그 전에 썼던 틴트가 진짜 더 좋고 더 예쁘긴 했어요. 얘도 예쁘긴 한데 단독으로 쓰기에는 조금 연한 느낌? 단독으로 쓰기엔 진짜 아쉽고 저는 얘를 어떻게 쓰냐면 일단 립 라이너로 먼저 선을 따주고 그리고 얘를 전체적으로 한번 발라줘요. 그러면 색깔도 연하게 깔리고 이제 촉촉하게 코팅도 된단 말이죠. 채도가 살짝 높은 틴트. 그거를 안쪽에다 착 발라주면 진짜 이쁘거든요. 그래서 얘는 레이어링용으로 자주 쓰고 있는데 레이어링용으로 솔직히 엄청 예쁘긴 해요. 엄청 예쁘고 이 친구는 레이어링 했을 때 굉장히 예쁜 틴트입니다. 소개해드리는 틴트가 전부 다 촉촉한 타입이 많거든요. 글로시한 타입.
그래서 사실 지속력은 좀 거의 없다시피 해요.
이제 음식 먹었을 때는 좀 많이 지워진단 말이죠. 지인들이랑 이제 밥 먹을 때 입술이 다 지워지면 민망하잖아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리는 틴트가 이 틴트거든요. 이 틴트 같은 경우에는 지속력이 그래도 다른 촉촉한 립들에 비해서는 굉장히 좋은 편이어서 밥 약속 있을 때 발라주는 편이고요. 근데 얘를 단독으로 발랐을 때는 좀 어, 뭐라 해야 되지? 약간 단독으로 발랐을 때는 전 좀 안 예쁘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얘를 진짜 예쁘게 바르는 법이 있는데 뭐냐면 일단 얘를 발라주고 핑크 립글로즈나 핑크 립밤을 덧발라줘요. 그러면 진짜 예쁘단 말이죠. 그래서 밥 약속 있을 때는 이렇게 발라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소개해드린 틴트는 롬앤 건데요. 그러니까 진하게 바르는 용은 아니고 얇게 한번 발라주는 용이에요. 얇게 전체적으로 깔아주면 꽃잎을 약간 베어문 듯한 그런 컬러로 연출이 되거든요. 근데 단점이 시간이 지나면 너무 건조해져서 그래서 얘는 처음에 딱 얇게 발라서 꽃잎 베어문 듯한 이게 보송보송한 느낌으로 한 삼십 분 정도 있어주고 그리고 그 뒤에 립글로즈를 얹어서 좀 촉촉하게 연출을 해주는 편입니다. 왜냐면 입술이 건조하면 너무 입이 아프니까 그렇게 해서 쓰고 있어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립은 정말 유명한 제품인데요. 이 제품입니다. 초로도 되게 많이 사용을 하시고 그리고 너무 명성이 자자한 거예요. 근데 제가 뮤트립이 진짜 안 어울리거든요. 근데 이게 거의 뮤트립이란 말이에요. 근데 사람들 바르신 거 보니까 너무 예쁘고 진짜 너무 <laughs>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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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도전을 해보자 해서 구매를 했고요. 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얘를 단독으로 바르진 못해요. 근데 이게 솔직히 컬러가 진짜 너무 예쁘거든요. 딱 생얼립. 근데 가끔 화장을 안 하고 그냥 모자 같은 거 딱 눌러쓰고 립만 발라줄 때 그 뽀용한 핑크를 발라주면 부담스러울 때가 진짜 가끔 있어요. 근데 그럴 때 발라주기 딱 좋은 틴트. 왜냐하면 정말 자연스럽고 예쁘고 쌩얼 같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주관으로는 여쿨라 분들이 얘를 발랐을 때 내 얼굴이 더 예뻐진다는 느낌은 아니고 근데 저희도 언제까지 그 뽀용한 핑크립만 바를 순 없잖아요. 그래서 가끔 그냥 느낌 내고 싶을 때
뭐 제품 레이어링해서 바르기 좋은 그런 틴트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저의 최애 머머핑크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머머핑크는 정말 유명한 여쿨라 틴트죠? 근데 제가 얘를 안 사고 진짜 버티다 버티다 산 거였거든요. 다 좋다고 하니까 그냥 괜히 청개구리 신부로 아니 저게 그렇게 좋아? 하면서 안 샀었단 말이에요. 이제 무난하게 바르고 다니는 핑크색 틴트가 필요해가지고 어, 한번 써볼까 해서 썼는데 진짜 딱 여쿨라 틴트 맞는 것 같아요. 여름 쿨톤 분들도 되게 다양하게 갈리잖아요. 봄웜 걸치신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뭐 푸른색 잘 받는 분도 계시고 되게 다양하신데 저는 개인적으로 살짝 푸른기 도는 립이 진짜 잘 받거든요. 미지근한 톤이 정말 안 받고 그런 톤인데 근데 얘가 어, 되게 괜찮았어요. 진짜 무난한 여름 쿨톤 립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러니까 워낙 기본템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계속 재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립은 립밤인데요. 피오니즈입니다. 얘는 제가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여섯 통 넘게 썼어요. 왜냐면 melting 제형이라서 되게 금방금방 쓰기도 하고 그리고 립밤이니까 좀 어떤 립을 발라도 건조할 때마다 그냥 발라준단 말이죠. 저한테는 이 피오니즈가 완전 기본템이고 제 인생템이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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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는 친구여서 진짜 맨날 사요. 맨날 사고 차에도 있고 가방에도 있고 집에도 있고 진짜 오만 데 다 있어요. 피오니즈가. 항상 저와 함께하는 친구인데 심심한 틴트 있잖아요.
약간 립을 발랐는데 너무 심심해 하면 위에다 얘를 얹어주거든요.
그러면 적당히 채도도 생기고 그리고 촉촉함까지 잡히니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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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요. 진짜 너무 예쁘고 그래서 좋아하는 립밤, melting balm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린 틴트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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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명한 피오니 말레입니다. 토끼혀 립으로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최근에 구매를 했어요. 너무 유행하니까 또 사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안 사고 최근에 구매를 했는데 그러니까 왜 명성이 자자한지는 알 것 같아요. 왜냐면 딱 청순하고 그리고 립글로즈, 핑크색 립글로즈 정말 예쁘고 건조하다 싶으면 얹어주면 딱 좋으니까 진짜 좋은데 근데 전 사실 샀을 때 너무 실망했거든요. 왜냐하면 명성에 비해선 좋은 거 잘 모르겠고 어, 이게 왜 좋다고 하시는 거지? 싶었는데 저도 여름 쿨톤 립을 진짜 많이 들였거든요. 정말 많이 들였는데 또 얘랑 비슷한 제품을 이 가격대에 <laughs> 찾으라고 하면 없긴 해요. 제형도 진짜 그 음, 십 년 전에 예쁜 언니들이 바를 만한 립글로즈? 그러니까 엄청 쫀쫀한 립글로즈 느낌이거든요. 일단 음? 이런 제품이 잘 없을 뿐더러 그래서 아마 저처럼 실망하신 분들도 계시긴 하겠지만 저는 이제 돌고 돌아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아, 이 가격대에 얘를 찾으려면 얘만한 제품이 없긴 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게 진짜 기본템이라는 생각을 하고, 제가 이거 산 지 얼마 안 됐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많이 썼어요. 이게 손이 많이 간다는 증거잖아요. 그래서 음, 꽤 좋은 틴트라는 생각이 듭니다. 인생템들을 보여드리자면 얘네거든요. 잘 안 보이시려나? 얘네? 그리고 추가로 어, 지속력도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그러니까 촉촉하고 끈적할수록 착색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머머핑크나 커스터드 모브? 그 두 개는 좀 착색이 어느 정도 되거든요. 근데 피오니 발레는 착색이 진짜 안 돼요. 멜팅밤도 착색이 진짜 안 되고, 근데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촉촉 립을 쓰려면 착색을 기대하기가 사실 너무 힘들고
근데 또 착색 좋은 제품 찾으면 어, 그만큼 컬러가 내 마음에 안 드는 경우도 너무 많아서 일단은 내 마음에 드는 걸 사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 아무튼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간단하게 좀 소개를 해드렸는데 다음번에는 좀 정말 든든하게 국밥처럼 꽉 채워서 가져올게요.
단종될까봐 저는 굉장히 두렵단 말이죠.
그래서 단종이 안 되게끔 많은 분들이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옛날에는 어린 마음에 막 진짜 좋은 제품 있으면 나만 쓰고 싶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이 화장품 생태계의 현실이 진짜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단종을 막는 게 최우선인 것 같아요. 진짜. 단종될까 봐 너무 무서워요. 저는 설지안이고요. 오늘 이렇게 제 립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밥 잘 챙겨 먹고 거르지 말고 산책도 많이 하고 웃긴 거 많이 봐, 웃긴 거 많이 보시고. 전 요즘 무도 보거든요. 좀이 아니라 그냥 어, 이십 년째 거의 보고 있는 것 같은데 무도도 많이 보시고 물도 많이 드세요. 그래야지 몸에 좋으니까. 건강이 진짜 최고인 거 아시죠?
몸 건강도 중요하고 정신 건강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다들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